GT43이고요. 25년식도 요 모델이 있고 26년식도 똑같은 컬러로 있습니다. 무광 그라파이트 그레이 마그노. 25년식 요 할인 많이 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낫고, 또 무광 그라파이트 그레이의 레드 시트입니다. 옵션이 좀 다르다 보니까 똑같은 외장 컬러, 똑같은 시트 컬러라고 하더라도 금액이 다 달라요. 850i보다 오히려 이 GT43이 더 좋은 게, GT43 같은 경우에는 뭐 할인도 할인이지만은 이제 850i보다 볼륨감도 더 낮고요. 실내 공간 활용성이 850i보다 훨씬 더 좋고요. 그리고 뭐 850i 8기통이지만 소리가 너무 작은 게 제일 아쉽고, 이 GT43 같은 경우 6기통이기도 하고 800맹 이 배기도 굉장히 또 잘 터지기 때문에 드라이빙하는 즐거움도 있어서 굉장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비는 뭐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은 복합 연비는 8.8이고요. 2열 공간도 850i보다 넓은 게 GT43 모델의 특징입니다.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. 850i 그랑쿠페에 없는 가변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요. 뒷모습 볼륨감도 850i보다 훨씬 더 좋고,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이 850i보다 훨씬 더 여유롭기 때문에 850i 그랑쿠페 모델보다 차라리 GT43 하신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 이렇게 하단에도 추가적인 공간도 있고요. 오히려 850i 그랑쿠페보다도 이 GT43 모델을 추천드립니다. 저희 차도 출고 바로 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25년식 모델은 또 할인 많이 되니까요.